마시게 되면은 상당히 그 효험을 빨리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산해박은 굉장히 지금 소중한 약초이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이런 걸 보시게 되면은 반갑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이 땅의 산과 들에 약이 되는 모든 풀과 꽃과 나무를 소개해드리는 한국약용산야초연구소 운영자 기백약초꾼입니다. 사람의 체질이나 병증에 따라 어떤 산야초는 독이 될 수도 있고 또는 최상의 선약이 될 수도 있습니다. 한국약용산야초연구소 채널을 통해 여러분 몸에 딱 맞는 인생 약초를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여기 산사에 나왔는데 오늘 날씨가 굳어가지고 비가 지금 내리고 있습니다. 비가 내리고 있는데 여기에 이제 아주 좋은 약초 한 가지가 이렇게 보여서 여러분들에게 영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요게 이제 산해박, 이제 박주가리과의 이제 백미꽃 속에 속하는 아주 이건 여러 해살이 풀입니다. 산해박은 이제 한의에서 서장경 또 백간초라고도 이제 부르며, 산해박은 조금만 우리가 그 뿌리를 조금만 먹어도 그 효능이 아주 뛰어나기 때문에 산해박의 이름을 약의 왕이란 뜻으로 약왕 또 영웅초 등으로도 이제 불리기도 합니다. 굵은 수염뿌리가 방석처럼 퍼져 있는데 상당히 많이 하얀 실뿌리가 많이 달려 있습니다. 이제 줄기는 한 70cm 정도로 이제 자라고, 줄기에 이제 마주나는 좁은 피침형 잎은 끝이 뾰족하여 가장자리가 이제 다소 이제 뒤로 말립니다. 개화기는 이제 5월에서 7월이고 결실기는 이제 8월에서 10월경입니다. 그래서 이제 산해박은 맛은 약간 맵고 성질은 이제 따뜻하며 심경과 간경 또 위경에 이제 작용을 하고 우리 몸속에 풍습을 없애주고 통증을 멈추게 해주고 혈을 잘 돌게 하고 우리 몸속에 나쁜 독을 다 해독을 해줍니다. 또 우리 소변을 아주 잘 누게 만들어주는 아주 신기한 약초죠. 이 산해박은 모든 병증에 다 쓰일 정도로 쓰이는 곳이 아주 많은 약초임에 틀림이 없고, 몇 가지만 이제 말씀을 드리자면은 우리 혈액순환을 아주 잘 촉진시켜주고 신경쇠약이나 간경화에 의한 복수에도 이제 사용을 하고, 대상포진, 또 여러분들 귀에서 소리나는 이명증, 또 깜빡깜빡 잊어먹는 건망증, 또 불안감, 초조함을 이제 없애주고 모든 관절을 아주 부드럽게 해주고 허리와 무릎을 아주 튼튼하게 하고 이제 통증을 완화시켜주는 그런 작용도 하면서 각종 멀미를 하는 사람들에게 효험이 있는 산해박입니다.
뭐 차멀미라든지 기차멀미라든지 배멀미라든지 이런 멀미하는 사람들이 요 뿌리 조금만 씹고 차에 타게 되면은 그 멀미라는 것이 저 멀리 갔습니다. 그래서 우리 몸에 악기가 붙어서 달아나려고 하거나 또 소리쳐 울거나 항상 슬퍼하고 정신이 이제 혼미한 증상에 아주 좋은 효능이 있어 이제 예전에부터 이제 사람이 이상하게 이렇게 정신이 혼미한 사람한테 이 약초를 써서 좋은 효험을 보았답니다. 또 여성분들의 산후증에도 아주 탁월한 효험이 있는 약의 제왕 서장경입니다. 이제 산해박으로 치료하며 이제 효능을 본 사람들의 임상 보고를 보아도 약성이 아주 우수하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 예를 보면은 신경쇠약이나 또 두통, 항상 이 잠을 못 자는 불면증, 또 깜빡깜빡 잊어먹는 건망증, 항상 이제 피로감이 있고 불안감이 있을 때, 이런 때 이 산해박 전초를 채취를 해서 그늘에서 말려 가지고 아주 요것을 보드랍게 가루를 내어서 이제 꿀과 함께 섞어서 환을 만들어 가지고 요거 한 번에 6g씩 하루 2번 정도 복용을 하였는데, 이런 증상들이 있는 사람들이 95% 이상 치료가 되었고 임상에서도 이제 확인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또 요통이나 강경변에 의한 복수에도 이 산해박 8g 정도를 달여서 복용을 매일 하였더니 신통하게 좋은 효험이 있어서 이 복수가 빠지고 이런 결과가 나왔습니다. 또 만성기관지염에는 여기다가 이제 산해박과 어성초와 같이 가미를 하여서 복용을 시켰더니 아주 좋은 효험이 있고 빨리 이제 효험이 나와 있다 이렇게 했습니다. 이제 또 우리 피부 습진이나 여러분들 단마진 아시죠? 또 접촉성 피부염 등에도 이 산해박 달인 물에다가 환부를 세척만 해줘도 아주 좋은 효험이 있어가지고 이 피부병 벅박 긁던 사람도 이것을 한두 번 이제 환부를 세척을만 해줘도 그 습진이나 가려움증 이런 것이 없어지고 염증이 싹 사그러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또 순, 악질, 불면증이라고 그러죠. 아무래도 잠을 못 자시는 분들, 이 불면증에도 이 산해박 뿌리 작은 조각 한 조각만 먹어도 아주 신기할 정도로 사람이 금방 노곤해지면서 잠이 금방 잘 온다고 합니다. 그래서 예전에는 이 산해박이 참으로 많았습니다. 많았는데 이제는 산이 울창해져서 이제 이 약초가 다 녹아버립니다.
아주 이제는 보기 드문 약초이고 산삼보다도 구하기가 어렵다고 합니다. 그만큼 이제 이 우리나라의 산이 많이 우거져서 이렇게 좋은 약초들이 이제 없어지기 때문에 요것은 우리가 이 재배를 이제 자신의 산이나 밭이나 이런 데다가 이 재배를 해도 상당히 이제 좋은, 앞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효험이 있는 좋은 약초를 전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산해박은 복용법은 여러 방법이 있지만 산해박을 이제 가을에 뿌리를 캐서 이제 잡지를 잘 제거를 하고 깨끗하게 씻어서 이제 요걸 그늘에서 말려 갖고 한번 사용하실 때 6g 정도를 물로 달여서 하루 2번 정도 드시면은 아주 좋은 효험을 보실 수가 있고, 또 산해박을 그늘에서 잘 말려 가지고 가루로 만들어서 드셔도 됩니다. 그리고 이제 오래 두고 드시려고 하면은 아주 간편하게 드시기 위해서는 요것을 환을 만들어서 두고두고 드시게 되면은 굉장히 좋고, 또 이 말린 산해박을 뿌리까지 잘 마르게 해서 술에 담가 마셔도 아주 좋은 효험이 있습니다. 이 산해박은 예전에 제가 어릴 때만 해도 이 산해박이 상당히 많았습니다. 근데 저도 이 산해박 뿌리를 조금 씹어 보면은 아주 맛도 특이하고 이게 상당히 빨리 웁니다. 이제 무릎이 아플 때나 허리가 아플 때도 이것을 조금 달여서 이 물을 한 두세 번 마시게 되면은 상당히 그 효험을 빨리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산해박은 굉장히 지금 소중한 약초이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이런 걸 보시게 되면은 몽창 캐오지 말고 이 씨앗이 지금 다 번지고 난 다음에 이것이 이제 또 다시 그 이세를 보고 난 뒤에 이제 조금만 캐실 것만 조금만 사용할 거를 이렇게 해서 우리가 보존하면서 이 약초를 캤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항상 저의 영상을 보아주셔가지고 대단히 감사드리고 항상 여러분들 건강하시고 행복해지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기백 약초꾼이었습니다.
우리가 흔한 풀이지만 우리가 모르기 때문에 이걸 못 먹는 거예요. 아시겠죠?
예.